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그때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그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등이 람파스입니다. 등, 햇불, 어근은 람포인데요. 찬란함을 나타내다, 빛을 내다. 맞으러가 아판테시스입니다. 다정하게 마주치다, 만나다. 예수님이 천국에 대해서 비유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천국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것이 아니라 천국은 바로 우리 마음에 있는 것입니다. 내가 하겠다고 하면 지옥이 내 속에 들어오는 것이고요. 나는 못합니다 하고 하나님께 맡기면 천국이 내 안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국을 이루기 위해서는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가야 됩니다. 그래야만 말씀과 하나가 되어서 말씀을 따르는 믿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역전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절은요. 그 중에 다섯은 미련, 다섯은 슬기 있는지라. 미련, 그것은 모로스입니다. 둔한, 어리석은, 바보스러운, 슬기 있는지라. 그것은 푸오로니모스입니다. 사려 깊은, 신중한, 지혜로운. 그리고 삼 절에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아니가 우입니다. 사람은 아무도 할 수 없다. 미련한 자들은 등은 있으되 기름을 갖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자기 자아 본성을 버리지 못하고 육의 욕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믿음은 삶에서 십자가를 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기 안에 있는 본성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고 하나님의 성품으로 변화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는 그 육적인 것들을 다 죽이고 영적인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그 예수가 바로 우리의 신랑이 되셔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바꿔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 절에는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그릇은 안개 이온입니다. 용기, 애가 엔입니다. 안에, 위에. 함께가 메타입니다. 연합하다, 함께하다. 어근은 아폰데요. 분리, 출발, 중지, 완성, 역전. 이 기름은 무엇이냐면요, 십자가를 이루게 하는 믿음입니다. 세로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의 믿음입니다. 그래서 모든 걸 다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믿는 것입니다. 어떤 문제가 오든 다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이에요. 그래서 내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내 모든 걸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로는 형제와의 관계의 믿음입니다. 그래서 내 옆에 있는 모든 형제나 이웃이 다 나를 만들기 위해서 일하고 있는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믿는 믿음입니다. 그게 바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 기름을 준비한 자, 그게 바로 슬기롭고 지혜로운 자예요. 내가 잘났다고 나를 높이고 나를 나타내려고 하면 하나님이 나를 낮추십니다. 그러나 내가 낮아지고 내가 더 겸손해지면 하나님께서 나를 높여주십니다. 그리고 오 절과 육 절에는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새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소리가, 그것은 크라우게입니다. 사망 통지로 걱정 슬픔으로 부르짖음. 나되 그것은 기노마이입니다. 되기 시작하다, 변화하다. 나오라가 엑셀코마이입니다. 나오다, 떠나다. 어근은 에크입니다. 원천, 원인으로부터. 의 내용은요, 신랑이 더디 왔다. 영적인 말씀이 내 위에 오실 때까지 나를 낮추고 더 겸손하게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밤중에 소리가 났다. 그것은 근심, 걱정이 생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그랬습니다. 이제 역전되게 하는 말씀이 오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안에 있는 자아본성적인 것들을 하나님 앞에 다 내어드려야만 역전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칠 절과 팔 절에는요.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다 일어나, 그것이 에게이로입니다. 사람의 기능을 모으다, 깨우다, 눈을 뜨게 하다. 준비할세, 그것은 코스메오입니다. 정확한 순서대로 놓다. 그리고 팔 절에는요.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의 기름을 좀 나눠 달라 하거늘. 내용은요. 예수님이 죽었다가 삼 일 만에 살아나셨다. 그 살아나셨다가 에게이로입니다. 그 뜻이 뭐냐면 비존재, 비활동에서 눈을 뜨다, 깨어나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영이 죽어서 활동을 하지 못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위에 오셔서 내 생각을 사로잡아 주시면 이제 말씀이 나를 이끌어 가시고 그 말씀이 나를 변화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모든 삶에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준비할세, 그것은 정확한 순서대로 놓는다라는 거예요. 성경에 있는 모든 말씀이 우리 한 사람의 믿음을 만들기 위한 순서대로 되어 있다라는 것이 깨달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불은 예수님입니다. 그것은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예요. 그래서 이 불이 꺼져간다라는 거예요. 내가 하겠다고 하는 그런 믿음이 생기기 때문에 나는 할 수 없다가 꺼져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 절에는요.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와 너희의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다 부족, 그것은 우입니다. 사람은 아무도 할 수 없다. 파는 자는 말씀을 연구하고 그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사는 자는 영적인 말씀을 배우는 자입니다.
그래서 자기 마음을 볼 수 있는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을 계속 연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 절에는 저희가 사러 간 동안에 신랑이 오므로 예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간 동안에, 그것은 아펠코마이입니다. 따로 떨어져서 뒤에 따르다. 어근은 아포인데요. 분리 출발 중지 완성 역전. 오므로 그것은 엘코마이입니다. 들어오다, 자라다. 예비하였던 자들은 그것은 헤토이모스입니다. 준비된, 적절한. 저희가 사러 간 동안에 그때에 신랑이 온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예비했던 자들, 준비된 자들은 자기 마음에 있는 악한 성품이나 욕심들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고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해주세요 하고 하나님께 맡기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말씀과 결혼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말씀이 깨달아지고 그 말씀을 따라 사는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일 절 십이 절은요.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가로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남은 그것이 로이포이입니다. 자녀, 나머지. 어근은 레이포인데요. 실패하다, 원하는 것이 결핍되다. 십이 절에 대답하여 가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못한다가 우입니다. 사람은 아무도 할 수 없다. 그리고 알지가 에이도입니다. 알다, 깨닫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이 결핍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은 아무도 할 수 없다를 깨닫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요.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시를 알지 못 깨어 있으라. 그것이 그레고류오입니다. 정신 차리다. 날은 헤메라입니다. 앉다. 어근은 헤드라이오스인데요. 움직일 수 없는 고정된 못이 우입니다. 사람은 아무도 할 수 없다. 십삼 절의 내용은요.
사람은 아무도 할 수 없습니다를 깨달았을 때 그때의 영적인 말씀이 내 위에 오시고 내 생각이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그게 고정관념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역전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다 역전을 이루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